안녕하세요, 백도카이로입니다. 구독자 이벤트 이. 아, 요분은 이제 평상시에 본인이 이제 그 잘 느끼지 못하는 부위를 제가 찾았어요. 그러니까 이 어깨는 아프시다고 했는데 아까는 이제 남자친구의 어깨 부위를 이제 얘기를 했던 거라서 똑같이 찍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인위적으로 예, 오른쪽 고관, 아니, 왼쪽 고관절의 문제를 이제 얘기를 했더니 본인도 알고는 있었는데 통증은 없으니까 인지를 못했던 부분이라서 그 부분을 제가 찾아보고 그 부분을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이제 좀 이제 영상을 제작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엎드려 보실게요. 오른쪽에 이제 힙 라인 쪽 요 느낌과 왼쪽에 힙 라인 쪽 어떤가요? 자극이 서로 다른 게 느껴지실까요?
네.
여기가 좀 더 예민하죠.
네.
여기 대퇴골두인데 평상시에 이제 오른쪽으로만 이제 힘을 실는 습관들 때문에 왼쪽에 고관절을 신경을 안 쓰고 사시는 것 같아요. 평소에 이제 이 다리에 뚝뚝거리는 것보다 왼쪽 다리에 뚝뚝거림이 더 많지 않나요?
네.
자, 오른쪽에 올라간 느낌이 어때요? 왼쪽에 올라간 느낌과 다를 것 같은데 여기 많이 올라가죠?
네, 달라요. 네.
오른 다리는 안 올라가. 여기는 늘어나 있고 여기는 안 늘어나 있고, 항상 이제 요 부위가 지금 좀 취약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대로 천장 보고 누워 보실까요? 자, 요 다리 느낌 어때요? 여기는 좀 더 벌어지는 느낌, 여기는 뜨는 느낌 느껴지시나요?
네.
고관절이 여기가 늘어나 있기 때문에 늘어나 있는 고관절, 자, 제가 좀 잡아볼게요. 힘 빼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숨 후 내쉽니다. 한 번 더. 자, 아까 안 벌어졌던 건데 잘 벌어지나요?
네.
자, 이쪽 어때요? 약간 비슷한 느낌?
네.
그러니까 평상시에 나는 이제 양반다리를 취한다든가 할 때 이렇게 하지, 이쪽으로 더 많이 취할 거고 이쪽은 잘 안 취할 건데 이제 고관절이 밀린다는 얘기예요.
어, 맞아요.
이제 오른쪽으로 늘 이제 체중을 많이 싣고 이제 거골이 좀 밀리는 거기 때문에 덜그덕했던 거고. 자, 왼다리 힘을 쭉 풀어볼까요? 에이에스 엠알 찍을 때보다 더 소리가 잘 나는데. <laughs> 자, 일어나 보시고, 자, 앞에 서보세요. 오른다리로 한번 다리를 들어서 수평 잡아보시고, 왼쪽 다시 들어보시고, 수평 테스트. 긴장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. 자, 아까의 몸의 기울어짐과 지금의 느낌. 자, 들어보세요. 좌우 균형이 좀 잡혀진 느낌이시지 않을까요?
네.
네, 앉아보시고 양반다리를 취해보시면 음, 항상 이 다리가 떴던 느낌일 건데 다리가 좀 이렇게 안착되는 느낌이 좀 느껴지시죠?
어, 어.
그래서 평상시에 이제 이 다리를 잘 안 쓰시는 이제 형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개선하는 방법들은 제가 이제 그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제 할 수 있는데, 요, 아, 요 위로 올라올게요. 런지 자세를 한번 취해볼까요? 그렇죠. 이 상태에서 상체를 정확하게 발끝 이쪽으로 자극이 느껴지시나요?
네.
네. 무릎을 살짝 더 드시면 운동을 해보셔서 이제 들으셔도 될 거예요. 체력이 좀 있으시니까 자극이 더 많이 오죠.
네.
이 자세가 되셔야 돼요. 상체가 뒤로 좀 더 갑니다. 귀와 어깨와 고관절이 일자가 되게끔 맞추시려고 하셔야 돼요. 이게 좀 더 너무 뒤로 나갔죠? 자, 구십 도 정확하게 꺾어주시고 다리가 좀 더 앞으로 이쪽.
아, 이거요?
음, 그렇죠. 상체. 그렇죠. 자, 요때 자극이 더 많이 가시죠?
네.
이 부위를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요. 고관절의 정렬 상태를 만들어 주셔라. 런지 하실 때. 이해되시나요?
네.
자, 오른쪽 한번 해보실까요?
뛰어요?
띄우시고 여기 무릎을 꺾어주세요. 상체. 그렇죠. 자, 이 느낌과 아까 왼쪽의 느낌하고 다르죠?
네, 완전.
예.
그래서 이제 요거를 좌우 균형을 잡아야 골반 균형을 잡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땀났어요.
음, 정확하게 요 각도를 좀 만들어 주세요.
네.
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이제 미녀분의 구독자분의, 어, 그 고관절 음, 개선하는 셀프 개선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 해서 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